800만 구독자를 가진 중국 최대 IT 인플루언서가 라이브 방송에서 삼성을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그녀의 얼굴은 완전히 하얘졌죠. 자신이 추천한 제품들이 처참한 실패작이었거든요. 결국 그녀는 한국으로 떠났고 돌아와서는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중국에서 테크퀸 메이메이라는 이름으로 IT 리뷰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구독자가 800만 명이나 되는 중국 최대 규모의 채널이죠. 제 본명은 왕쯔린이고 올해 28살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정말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었죠. 시청자들이 점점 늘어나더니 무려 300만 명이 접속했어요. 저도 놀랐죠. 그때 삼성이 중급 이미지 센서 생산을 중단한다는 뉴스가 떴거든요. 저는 그 소식을 보자마자 흥분했습니다. 화면을 보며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삼성 센서 없어도 중국 스마트폰이 더 좋아질 거라고 했죠. 심지어 삼성 센서는 오버스펙이라고까지 했습니다. 중국 센서로도 충분하다면서 목소리를 높였어요. 그때 제 마음속에는 중국 기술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했거든요. 댓글창을 보니까 시청자들이 완전히 제 편이었어요. 메이메이가 맞다는 응원 메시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중국 만세라는 댓글도 보였고요. 저는 그런 반응을 보며 더욱 확신에 차서 말을 이어갔어요. 삼성이 빠진 자리를 중국 기업들이 완벽하게 채울 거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더 저렴하고 좋은 센서를 만들 수 있다고 장담했어요. 한국 기술 없이도 우리끼리 잘 살 수 있다는 식으로 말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오만했던 것 같아요. 방송 중에 시청자 하나가 질문했어요. 정말로 중국 센서가 삼성만큼 좋은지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질문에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당연히 좋다고, 아니 더 좋을 거라고 했어요. 심지어 곧 출시될 신제품들을 사서 직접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날 라이브 방송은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어요. 300만 명이 동시에 보면서 제 말에 열광했거든요. 저는 완전히 우쭐해져 있었죠. 중국 IT 업계의 대변인이 된 기분이었어요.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 흥분 상태였습니다. 그날 밤에 남편이 걱정스럽다고 말했어요. 너무 확신에 차서 말하는 것 같다면서요. 하지만 저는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편 보고 중국 기술력을 믿어야 한다고 했죠. 제가 800만 구독자 앞에서 거짓말을 할 리 없다고 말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댓글들을 확인했는데 여전히 응원 메시지가 가득했어요. 메이메이를 믿는다는 글들이 수천 개씩 달려 있었습니다. 저는 더욱 확신했죠. 내가 옳다고, 중국이 한국보다 낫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며칠 뒤부터 상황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추천했던 신제품들이 하나둘씩 출시되면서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단순한 초기 불량 정도로만 여겼거든요. 정말 큰 착각이었죠. 삼성의 공지는 정말 간단했어요. 중급 이미지 센서 단종이라는 한 줄짜리 발표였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완전히 우습다고 생각했죠. 겨우 한 줄로 중국 스마트폰 시장을 흔들 수 있다고 생각하나 싶었어요. 제가 방송에서 추천했던 샤오미 신제품이 먼저 나왔습니다. 구독자들이 하나둘씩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뒤부터 이상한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카메라가 뭔가 이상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까다로운 사람들의 불평 정도로 생각했어요. 어떤 제품이든 완벽할 순 없잖아요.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간 촬영이 흐릿하다는 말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오포와 비보 제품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자신있게 추천했던 모델들인데 구독자들의 반응이 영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실내에서 찍은 사진들이 문제였어요. 색감도 이상하고 선명도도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라이브 방송을 켜고 실시간으로 카메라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방송에 접속한 시청자가 200만 명을 넘었어요. 다들 궁금해했거든요. 저도 긴장됐지만 자신은 있었습니다. 분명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첫 번째로 샤오미 폰을 꺼냈습니다. 스튜디오 조명을 끄고 야간 모드로 촬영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결과물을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완전히 흐릿하고 노이즈가 심했거든요. 오포 폰도 마찬가지였어요. 인물 사진을 찍어봤는데 얼굴 윤곽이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피부톤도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저는 당황해서 계속 다른 각도로 찍어봤지만 결과는 똑같았어요. 비보폰으로 움직이는 물체를 촬영했는데 완전히 실패작이었습니다.
블러 현상이 심하고 초점도 제대로 안 맞더라고요. 저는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댓글창을 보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메이메이가 거짓말했다는 메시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실망했다는 댓글들도 많았고요. 저는 점점 더 당황스러워졌습니다. 그때 한 시청자가 삼성 센서 탑재 폰과 비교해달라고 요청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삼성 갤럭시를 꺼냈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촬영을 해봤는데 차이가 너무 명확했어요. 삼성폰으로 찍은 야간 사진은 놀라울 정도로 선명했습니다. 노이즈도 거의 없고 색감도 자연스러웠어요. 인물 사진도 마찬가지였죠. 피부톤이 정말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저는 완전히 멘붕 상태였어요. 방송 중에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거든요. 댓글창에는 메이메이 사과하라는 메시지들이 폭주했습니다. 저는 결국 방송을 급하게 종료할 수밖에 없었어요. 방송이 끝나고 나서 저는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뭔 일을 저질렀는지 깨닫기 시작했거든요. 800만 구독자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준 거였어요. 그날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혹시 제가 놓친 게 있나 싶어서 다음날 아침부터 본격적으로 테스트에 나섰습니다. 이번엔 정말 정확하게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15개 브랜드 스마트폰을 직접 구매했습니다. 돈이 꽤 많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구독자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줘야 한다는 책임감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론 여전히 중국 제품이 나쁘지 않을 거라는 기대가 있었어요. 테스트 항목을 체계적으로 정했습니다. 야간 촬영, 인물 사진, 움직이는 객체 촬영, 접사 촬영까지요. 각각의 상황에서 어떤 차이가 나는지 정확히 비교해 보려고 했어요. 첫 번째 테스트는 야간 촬영이었습니다. 저희 집 앞 공원에서 밤 10시쯤 촬영을 시작했어요. 가로등 불빛만 있는 상황에서 같은 피사체를 찍어봤습니다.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삼성 센서가 들어간 폰들은 어둠 속에서도 디테일이 살아있었습니다. 나무 잎사귀 하나하나까지 구분이 됐어요. 하지만 중국 센서 탑재 폰들은 완전히 뭉개져서 나왔습니다. 그냥 검은 덩어리 같았어요. 인물 사진 테스트도 해봤어요. 남편을 모델로 세우고 여러 각도에서 찍어봤습니다. 삼성 센서 폰으로 찍은 사진은 피부톤이 정말 자연스러웠어요. 주름까지 자연스럽게 표현됐죠. 하지만 중국 센서 폰들은 얼굴이 뿌옇게 나오거나 색감이 이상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제 딸의 생일 파티 사진이었어요.
7살 된 딸이 케이크 촛불을 끄는 순간을 찍어봤거든요. 정말 소중한 순간이잖아요. 삼성 센서로 찍은 사진은 아이의 표정이 생생하게 담겼습니다. 촛불의 따뜻한 빛깔까지 그대로 나왔어요. 하지만 중국 센서로 찍은 같은 장면은 완전히 실패작이었습니다. 아이 얼굴이 흐릿하게 나왔고 촛불빛도 번져 보였어요. 가장 중요한 표정을 제대로 담지 못한 거죠. 그 순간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움직이는 객체 촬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집 고양이가 뛰어다니는 모습을 찍어봤는데 중국 센서들은 블러 현상이 심했어요. 반면 삼성 센서는 빠르게 움직이는 고양이도 선명하게 잡아냈습니다. 접사 촬영에서도 차이가 났어요. 꽃잎의 세밀한 부분을 찍어봤는데 삼성 센서는 꽃잎의 질감까지 생생하게 표현했습니다. 중국 센서들은 디테일이 뭉개져서 나왔어요. 저는 점점 더 절망스러워졌습니다. 같은 가격대의 폰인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나 싶었어요. 특히 제 딸 생일 파티 사진을 보면서 정말 후회됐습니다. 다시 찍을 수 없는 소중한 순간이었거든요. 테스트 결과를 정리하면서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카메라는 단순한 스펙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소중한 추억을 담는 도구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중요성을 너무 가볍게 봤던 거예요. 남편이 테스트 결과를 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역시 한국 기술이 다르다면서요. 저는 그때서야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달았어요. 기술력을 무시하고 감정만으로 판단했던 거죠. 구독자들의 항의도 점점 거세졌습니다. 제 추천을 믿고 산 사람들이 실망했다는 메시지들이 계속 왔어요. 저는 정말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구독자들이 하루에 수만 명씩 떠나기 시작했어요. 800만에서 780만, 다시 760만으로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댓글창에는 실망했다는 메시지들이 가득했어요. 메이메이를 믿었는데 배신감이 든다는 내용들이었죠. 광고주들도 하나둘씩 연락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대형 통신사에서 먼저 계약 취소 통보를 했어요. 브랜드 이미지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스마트폰 제조사들도 마찬가지였고요. 가장 힘들었던 건 가족들의 반응이었어요. 남편이 저한테 화를 냈습니다. 당신 추천으로 폰을 바꿨는데 사진이 엉망이라면서요. 특히 회사 프레젠테이션용 사진을 찍다가 망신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더 직접적으로 불만을 표했어요. 손자 사진이 제대로 안 나온다면서 계속 타박하셨습니다.
다른 할머니들이 찍어온 손자 사진들과 비교하면서 왜 우리 것만 흐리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괴로웠습니다. 밤마다 잠들기 전에 계속 생각했어요. 내가 800만 구독자를 속인 건 아닌가 하는 자책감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제 말을 믿고 돈을 썼는데 결과가 이 모양이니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론 애국심 때문에 고민됐어요. 그래도 중국 제품을 믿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한국 제품이 좋다고 인정하면 중국을 무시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친구들도 저를 이상하게 봤어요. 모임에 나가면 다들 폰 얘기를 하더라고요. 메이메이 추천받아서 샀는데 별로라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점점 모임에 나가기 싫어졌어요. 제 채널 댓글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오래된 구독자들이 실망했다는 글들을 남겼어요. 5년 동안 믿고 봤는데 이번 일로 신뢰가 깨졌다는 내용들이었습니다. 특히 한 구독자의 댓글이 가슴에 박혔어요. 딸 졸업식 사진을 메이메이 추천폰으로 찍었는데 형편없게 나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찍을 수 없는 소중한 순간을 망쳤다면서 원망하더라고요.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할지 아니면 계속 중국 제품을 옹호할지 결정을 못 내리겠더라고요. 인정하면 제 신념을 배신하는 것 같았고, 안 하면 구독자들을 계속 속이는 것 같았어요. 남편과 심한 말다툼도 했습니다. 남편은 그냥 솔직하게 사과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고 했죠. 중국인으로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면서요. 남편은 자존심보다 정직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밤에 딸이 저한테 와서 물어봤어요. 엄마는 왜 요즘 계속 화가 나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 갈등 때문에 아이까지 힘들어하고 있었던 거예요. 구독자 수는 계속 줄어들어서 700만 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광고 수익도 절반 이하로 줄었어요. 경제적인 타격도 컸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더 심했습니다. 저는 거울을 보면서 자문했어요. 진짜 메이메이는 누구인가 하고요. 정직한 리뷰어인가 아니면 맹목적인 애국주의자인가. 구독자들이 원하는 건 정확한 정보인데 제가 감정에 휩쓸려서 엉뚱한 소리를 한 거 아닌가 싶었어요. 결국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 상황을 제대로 해결하려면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에 가서 삼성 기술을 직접 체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진실이 뭔지 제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결국 저는 한국행 비행기표를 끊었어요. 남편은 말렸지만 꼭 가야겠다고 했습니다. 진실이 뭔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3박 4일 일정으로 혼자 떠나는 여행이었어요.
공항에서 남편과 딸이 배웅해줬는데 정말 떨렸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느낀 건 정말 깔끔하다는 거였어요. 공항 직원들도 친절했고 시설도 현대적이었습니다. 면세점도 잘 되어 있고 안내 표시도 명확했어요. 지하철을 타고 명동으로 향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어떻게 쓰는지 궁금했거든요. 명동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사람들을 관찰했어요. 젊은 커플이 셀카를 찍는 모습을 봤는데 사진이 정말 선명하더라고요. 슬쩍 다가가서 어떤 폰을 쓰는지 물어봤습니다. 삼성 갤럭시라고 하더라고요. 카페에서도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삼성이나 아이폰을 쓰고 있었어요. 중국 브랜드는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호텔에서 만난 사업가도 인상적이었어요. 자기 아이들 사진을 자랑하는데 정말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어떻게 찍었냐고 물어보니 그냥 폰으로 찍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특별한 기술 없이도 이렇게 좋은 사진이 나온다니 놀라웠어요. 둘째 날에는 홍대에 갔어요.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고 해서요. 길거리에서 친구들끼리 사진 찍는 모습을 봤는데 퀄리티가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야간에 찍은 사진들이 놀라웠어요. 어둠 속에서도 얼굴이 선명하게 나오더라고요. 클럽 앞에서 찍은 사진도 조명이 복잡한데 잘 나왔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경복궁에서 만난 한국 할머니였어요. 70대쯤 되어 보이는 분이 손자 사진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정말 깨끗하고 선명해서 저도 모르게 감탄했습니다. 할머니께 이게 다 핸드폰으로 찍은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렇다고 하시면서 삼성폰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손자가 사준 거라면서 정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진 한 장 한 장이 정말 소중해 보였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예전엔 사진 찍기가 어려웠는데 요즘은 언제든 찍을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하셨어요. 특히 손자 생일 파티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촛불을 끄는 순간이 정말 생생하게 담겨 있었거든요. 셋째 날에는 삼성 딜라이트 전시관을 방문했어요. 강남에 있는 삼성 본사 건물 1층이었습니다. 입구부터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한 분위기였거든요. 규모도 정말 크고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방문객들도 많았는데 외국인들도 꽤 있더라고요. 안내 직원 김수현 씨가 저를 맞아주었어요. 중국에서 온 IT 리뷰어라고 소개했더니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이미지 센서 개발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시간을 내서 자세히 안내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고마웠어요. 첫 번째 체험 공간에서는 센서가 어떻게 빛을 받아들이는지 보여줬어요. 현미경으로 센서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정교하더라고요. 하나하나 다 정성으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작은 부품 하나에도 엄청난 기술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김수현 씨가 자랑스럽게 설명해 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김수현 씨가 설명해 주길 삼성은 센서 하나 만드는데 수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단순히 화소수만 높이는 게 아니라 실제 사용자가 어떤 상황에서 사진을 찍는지 연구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아이들 사진을 찍는 부모의 마음을 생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두 번째 체험 공간에서는 야간 촬영 기술을 체험했어요. 똑같이 어두운 방에서 삼성 센서와 일반 센서로 촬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차이가 정말 극명했어요. 삼성 센서는 어둠 속에서도 디테일이 살아있었거든요. 마치 마법 같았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김수현 씨의 말이었어요. 기술은 스펙이 아니라 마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는 것이 진짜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체험 마지막에 김수현 씨가 특별한 말을 해주셨어요. 사진은 추억을 담는 그릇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릇이 좋아야 추억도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개발자들이 밤낮 없이 연구하는 이유도 전 세계 사람들의 추억을 더 아름답게 담고 싶어서라고 했어요. 정말 철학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접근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저는 마음을 정했어요. 더 이상 감정에 휩쓸려서 잘못된 정보를 줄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구독자들에게 정직하게 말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피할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며칠 동안 고민이 계속됐어요. 먼저 사과 영상부터 만들기로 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결정이었어요. 제 자존심도 상하고 중국인으로서 자괴감도 들었거든요. 하지만 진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동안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요. 영상 내용도 여러 번 수정했습니다. 영상 촬영 전날 밤에 남편과 긴 대화를 나눴어요. 남편은 용기 있는 결정이라고 격려해줬습니다. 딸도 엄마가 정직한 게 좋다고 말해줬어요. 가족의 지지가 큰 힘이 됐습니다. 시어머니도 이번엔 옳은 일이라고 응원해주셨어요. 가족 모두가 제 편이라는 걸 느꼈어요. 사과 영상을 올리는 날 정말 떨렸어요. 제목은 간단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라고 했어요.
영상에서 저는 솔직하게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들, 느낀 점들을 다 얘기했어요. 특히 제 오만함을 반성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특히 경복궁에서 만난 할머니 이야기를 했어요. 손자 사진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시던 모습이 인상 깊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비로소 기술의 진짜 의미를 깨달았다고 고백했어요. 삼성 딜라이트에서 들은 철학도 공유했습니다. 사진은 추억을 담는 그릇이라는 말이 마음에 와 닿았다고 했어요. 영상 말미에서는 앞으로의 다짐을 얘기했어요. 좋은 것은 좋다고 말하는 게 진짜 애국이라고 했습니다. 브랜드에 상관없이 정직한 리뷰를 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제 채널을 믿고 따라주는 구독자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영상을 올리자마자 댓글이 폭주했어요. 처음엔 비난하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배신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한국을 찬양한다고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응원하는 댓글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오래된 구독자들이 메이메이의 용기에 감동했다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정직하게 인정하는 모습이 오히려 더 신뢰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놀랍게도 구독자 수가 900만을 돌파했습니다. 정직함의 힘을 실감했어요. 진실을 말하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생각했습니다. 제 정직한 리뷰가 중국 소비자들의 의식을 바꿔나갔어요. 사람들이 브랜드보다는 실제 성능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도 품질 개선에 나서기 시작했어요. 정말 뜻밖의 변화였습니다. 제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큰 물결이 되어가는 걸 느꼈어요. 몇 달 뒤 저는 중한 소비자 기술교류 포럼을 창립했습니다. 소비자 관점에서 진짜 좋은 기술을 알리는 활동을 시작한 거죠. 첫 번째 모임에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석했어요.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포럼에서는 국가에 상관없이 좋은 기술은 좋다고 인정하자는 분위기였습니다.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배우면서 중국 기술도 발전시키자는 건설적인 논의들이 이어졌어요. 젊은 개발자들이 특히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광경이었어요. 베이징에서 열린 소비자 기술 박람회에서 연설할 기회가 있었어요. 수천 명의 청중 앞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비자에게 진짜 필요한 건 브랜드가 아니라 기술이라고요. 기술은 국경을 넘어선다고 강조했어요. 그날 제 목소리가 떨렸지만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바로 그 진실이라고 했어요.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철학 말입니다. 그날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남아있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제 마음도 벅차올랐어요. 포럼 활동이 알려지면서 한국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삼성에서 기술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중국 소비자들에게 한국 기술을 소개하는 역할이었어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꿈만 같았습니다. 제가 비난했던 회사에서 오히려 저를 인정해주는 거였거든요. 그들의 포용력과 대인배적인 모습에 더욱 감동받았습니다. 김수현 씨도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정말 고마웠습니다. 지금은 매월 한중 기술 교류 세미나를 열고 있어요. 한 번의 실수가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셈이죠. 정직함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 깨달았습니다. 중국 젊은이들이 저를 찾아와서 조언을 구하기도 해요. 브랜드에 휘둘리지 말고 진짜 좋은 제품을 찾으라고 말해줍니다. 요즘 제 채널 슬로건은 좋은 것은 좋다고 말하는 용기라는 거예요. 베이징에서 열린 소비자 기술 박람회에서 연설할 기회가 있었어요. 수천 명의 청중 앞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비자에게 진짜 필요한 건 브랜드가 아니라 기술이라고요. 기술은 국경을 넘어선다고 강조했어요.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바로 그 진실이라고 했어요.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철학 말입니다. 그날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남아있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포럼 활동이 알려지면서 한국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삼성에서 기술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중국 소비자들에게 한국 기술을 소개하는 역할이었어요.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제가 비난했던 회사에서 오히려 저를 인정해주는 거였거든요. 그들의 포용력과 대인배적인 모습에 더욱 감동받았습니다. 김수현 씨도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지금은 매월 한중 기술 교류 세미나를 열고 있어요. 한 번의 실수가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셈이죠. 정직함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 깨달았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